네, 안녕하세요. 낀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2약 풀스포를 해와가지고 일단 수로를 한번 쳐보려 합니다. 일단 최댐이 2억 8,600이거든요. 2억 8,600인데 대부분 많은 분들의 증언이 2약 풀스포로 맥댐이 안 박힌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체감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일단은 제 수로 점수가 지난주 1화까지는 1300만이었거든요. 1378만? 네, 1378만인데 과연 몇이 뜰지, 2000만을 넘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하나 단점이 저거 뭐야, 마도서가 아직 안 나왔어요. 마도서가 지금 다음 주에 나오는데, 이거 감안하고 좀 쳐보도록 할게요. 자, 가입시다. 자, 2약 풀스포 데슬 수로. 자, 피버 빨아주고 내려주고 뱀 깔고 스이미 쓰고 극딜기. 2억 8천 보이는데? 뱀 데미지인가? 뱀이 좀 데미지가 높긴 하거든요. 뱀 끝나고 봐야겠다. 2억 4천, 2억 3천 뭐 그렇게 보이네요, 보니까. 맥댐이 확실히 안 보이긴 한다. 근데 이 정도 데미지면은 저거 뭐야, 보스 갔을 때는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나? 굳이 저는 하이퍼 스탯 최댐을 갈아야 되나 싶어가지고 지금 고민이 많거든요. 와, 벌써 600만이야? 와, 확실히 다르긴 하네. 2천만, 마에 2천만. 이게 제가 듣기로는 2약 때 저거 뭐야, 그 마도서를 차면은 한 100만 정도 오른다거든요, 수로 점수가? 그러면 마도서 지금 안 찬 상태니까 한 저거 뭐야, 1900만만 나와도 마도서 차면은 2천만이 뜬다는 희망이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려는가 모르겠네요. 일단은 5차 스킬 켜지면 2300만, 400만, 아, 2억 4천만, 3천만까지 보이는 것 같고, 5차 스킬 꺼지면은 2억 1000만, 2억? 뭐 그렇게 보이더라고요, 보니까. 1억대도 좀 보이네. 분신되면 1억대 뜨나 보네. 일단 1000만은 가볍게 돌파했고, 아, 잘하면 2000만 될 것 같은데? 안 되나? 그래도 나름 제가 열심히 했거든요. 열심히 해가지고 저기 내실을 좀 최대한 열심히 쌓았는데 내실이 부족하진 않다 생각하는데 이런 캐릭도 이게 맥댐이 안 보일 정도면은 자, 뱀 깔고 스임미 쓰고 극대기. 하이퍼 스탯을 가는 게 정배가 맞긴 하겠네요. 보니까 가는 게 정배가 맞는데 1500만 돌파. 가는 게 정배 많은데 메소도 아깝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해가지고 전 안 가겠습니다. 일단은. 자, 1700만 1900 될 것 같은데 1900까지는 어떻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스임미도 안 끝났거든요. 자, 1800만 넘었고 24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지금. 와, 1900만이면은 마도서 끼면 2000만은 무조건 나올 것 같고, 자, 2000만 갈 수 있나 지금도? 자, 10초. 9, 8, 7. 아, 2000만 간당간당하게 안 되네요. 이 정도면은 근데 일단 1985만 쪘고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은 마도서 나오면 무조건 2000만 넘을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럽네. 네, 일단은 전투 분석까지 보면서 네, 방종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DPM 8.1.89조 전투 분석. 일단은 데몬 어웨이크닝은 평균 2.35억, 데몬베인 평균 2.61억, 최댐이 지금 2.86억이거든요. 네, 일단 최댐이 다 박히는 건 없네요. 보니까 요르문간드도 지금 최댐 안 박히는 게 있네, 데미지가. 아, 요르문간드도 이렇구나. 요르문간드 얘는 퍼뎀이 제일 높아가지고 엔간하면 최댐이 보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 뱀 까는 스킬조차 이렇게 뜨는 거 보면은 확실히 하이퍼 스탯을 가는 게 정배는 맞네. 와, 그 와중에 콜 마스테마 이거 생각보다 퍼뎀이 높나 보네. 다 맥댐이네. 오케이, 오케이. 네, 일단 이렇게 떴고, 네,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네, 오늘 수로, 이약 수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